오세요 빨리. 타타스 커피입니다. 타타스 베이글. 와, 여기는 또 처음 와보는 데입니다. 징검다리가 있다.
아니야.
오, 징검다리.
아빠 이거는 쇼츠를 올리지 마.
징검다리. 알겠어. 가보자. 아, 자, 안에 강릉 계신다.
쇼츠 말고.
가보자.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지? 문을 찾아보세요.
그쪽 아니야.
여기, 오, 아줌마가 뽀글뽀글 해놨네.
이쪽으로도 갈 수 있는데.
이쪽으로 갈 수 있네.
우와, TV다.
타타스 베이글.
<laughs>
가보자. 우와. 메뉴가 뭔지 한번 봅시다. 2층도 있고.
타타스가 누군지.
컨셉.
클로에, 타타스 클로에.
타타스 히치. 뭐가 있는가 봅시다. 타타스에 빵도 있고, 베이글 있고, 베이글이 다 이런 거구나. 메뉴판이고, 2층, 2층, 2층에 한번 올라가 봐야겠네. 여기는 뭐지? 이렇게 나가는 데도 있구나. 여기 또 2층이 있고, 여기는 또 3층으로 올라가는 데구나. 여기는 3층. 여기는 3층입니다. 와, 3층. 여기는 테라스. 애견파크 영. 여기 뒤로도 있네. 공간이 넓네요. 로이야, 여기 밖에 애견 파크존이 있다?
거기 있었어?
여기 강아지하고 반려견 데리고 오는 데도 있어.
아빠 지금 뭐야?
여기 반려견 데리고 오는 데도 있다? 여기 봐봐. 나와봐. 여기는 강아지들 이렇게 데리고 오면 여기서 같이 있는 데인가 봐.
우와. 아빠 지금도 찍고 있어. 그래, 이건 쇼츠로 올리지 말자.
와, 여기 되게 저 밑에도 있고 저 뒤에도 있고.
이거 아닌 것도 올려보고 싶어. 근데 여기는 여름에 올라와야 돼.
와, 저기는 무대같이 있다.
한 가을쯤.
그지? 여름에 와도 밖에서 시원하게.
근데 한 가을쯤, 봄쯤.
응, 가보자.
아, 춥다, 여긴.